지난 십구일 고 김동식 구조대장의 안타까운 사망사고 뉴스가 나온 뒤 에스엔에스상에 해시태그가 붙은 쿠팡 탈퇴 네 글자가 순식간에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나오, 터져나온 쿠팡 탈퇴는 소비자 시민이 쿠팡의 경영 책임자에게 보내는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새벽 실내 기온이 영하 십 도 아래로 내려간 물류센터에서 오십 대 여성 노동자가 회사가 제공한 핫팩 하나로 버티다가 쓰러져 죽었습니다. 작업장에는 난방장치가 없었습니다. 쿠팡은 개인 핫팩도 못쓰게 하고 보온병 반입까지 막았습니다. 작년 시월 십이일 새벽에는 쿠팡 칠곡 물류센터에서 밤새워 일하던 고 장덕준 씨가 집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십육 개월간 계속된 야간근로, 과로사가 원인이었습니다. 최근 화재가 일어난 축구장 열다섯 개 크기의 이천시 덕평 물류창고에는 에어컨이 아예 없었습니다. 무더위에서 일하다 쓰러지는 노동자들에게 정부가 외친 노동 존중은 먼 나라 이야기였습니다. 쿠팡에게 기업윤리란 애당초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아홉 명의 노동자가 죽어가는 동안 애도와 사과는 말로만 그쳤고 노동환경 개선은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로켓 배송은 노동자의 생명을 갈아넣은 악덕 배송이었습니다. 국내 이사회 의장과 등기 임원을 사임한 쿠팡 창업주의 행동은 중대재해 책임을 피하기 위한 얄팍한 꼼수에 불과합니다. 글로벌 경영에 전념하기 위해서라는 거창한 핑계에 앞서 글로벌 경영을 할 만한 기업 윤리부터 제대로 갖췄는지 냉정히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쿠팡의 비인간적인 노동 환경은 쿠팡 경영 책임자의 무책임한 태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경영 책임자에게 중대재해 책임을 묻는 이유입니다. 쿠팡이 앞으로도 노동자 국민의 잇단 과로사에 모르쇠로 일관하고 노동환경 개선을 무시한다면 더 큰 국민적 저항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경영의 주요 리스크가 아니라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최소한의 안전핀입니다. 정의당은 노동자의 생명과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중대재해 없는 노동 존중 사회를 위해 국민의 손을 잡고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지난 토요일 고 이선호 청년 노동자의 장례식에 참석했습니다. 평택항에서 일용직으로 일하다 컨테이너에 깔려 사망한 지 오십구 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의 대다수 청년들은 저임금 구조와 외주화 노동에 내몰린 것도 모자라 위험한 노동까지 강요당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경영 책임자에게 안전조치를 의무화하고 안전사고의 책임을 부여한 중대재해처벌법을 제정하였지만 법 제정이 무색하게 중대재해가 하루가 멀다 하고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월 말에 시행령을 발표하겠다던 정부의 시간표는 유월 말로 연기되었습니다. 정부가 미적미적하는 동안 고 이선호 청년 노동자가 억울한 사고를 당했습니다. 구멍이 숭숭 뚫린 중대재해처벌법 가지고는 법정 시효가 된다고 해도 광주 건물 붕괴 사고의 책임자를 처벌하지도 못합니다. 다단계 고용구조와 요식적인 행정관행은 안전불감증을 부채질하는 구조적인 적폐입니다. 노동자의 생명을 보호하는 데 들이는 비용보다 노동자의 죽음을 치르는 비용이 덜 드는 비상식적인 사회를 바꾸는데 정의당이 앞장서 주세요. 이성호 군의 친구 김별이 씨가 노동자가 하루에 여섯 명씩이나 죽어가는데도 다음날 아무렇지도 않는 사회가 무섭다며 정의당에 보낸 간절한 호소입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제이의 구역 김군, 제이의 김용균, 제이의 이선호가 나오지 않도록 중대재해처벌법을 제대로 만들겠습니다. 정의당은 어제 이 자리에서 중대재해처벌법 한계와 법제도 개선을 위한 토론회를 개최하여 법 개정 방향을 확정하고 중대재해 해결을 위해 노동시민단체와 공동으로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법 개정으로 경영 책임자 범위와 중대시민재해 책임을 명확히 하겠습니다. 오미완 사업장 적용제, 오십 인만 사업장 삼 년 유예 등 법 적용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겠습니다. 정의당이 앞장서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생명, 생명 존중 정치를 실현하겠습니다.